안녕하세요. 관계에서 진정한 연결과 만족을 찾아가는 여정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여성 파트너와의 깊고 아름다운 교감을 위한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단순히 신체적인 부분을 넘어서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순간들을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 계실 겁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파트너가 관계에서 충분히 만족하고 있는지, 그녀의 진정한 행복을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할지 고민하고 계신가요? 이 영상은 바로 그런 고민에 대한 따뜻하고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드릴 것입니다. 여성의 몸과 마음은 경이로울 정도로 섬세하고 복합적입니다. 그녀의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단순히 특정한 기술이나 행동만을 쫓기보다는 그녀의 감정과 필요를 이해하려는 진심 어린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오늘 그 핵심 비밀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단순히 어디를 어떻게 자극해야 하는가를 넘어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다가가야 하는가에 초점을 맞출 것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여성 파트너의 온 마음을 사로잡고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관계의 시작은 언제나 소통에서부터 비롯됩니다. 서로에게 솔직하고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는 것이야말로 모든 친밀함의 첫걸음입니다. 당신은 파트너와 얼마나 자주 대화하시나요? 그리고 그 대화 속에서 서로의 감정과 욕구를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있나요? 이러한 질문들은 관계의 질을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성의 성감대는 단순히 신체적인 부위를 넘어 감정적 교감과 심리적 안정감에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랑받고 존중받는다는 느낌이야말로 여성의 마음을 열고 진정한 만족을 경험하게 하는 가장 강력한 자극제입니다. 그러니 관계를 시작하기 전에 따뜻한 말 한마디, 부드러운 눈빛 교환, 그리고 진심이 담긴 포옹으로 그녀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먼저 선사해 주세요. 이것은 물리적인 자극보다 훨씬 강력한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체적인 자극에 있어서는 여성의 몸이 매우 섬세한 감각을 가지고 있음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여성의 클리 부분은 여성 오르가즘의 주요 원천이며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위입니다.
이곳은 강한 자극보다는 부드럽고 섬세한 터치에 더 잘 반응합니다. 마치 꽃잎을 어루만지듯 조심스럽게 그리고 점진적으로 다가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가락 끝으로 살짝 스치거나 부드러운 마사지처럼 원을 그리며 자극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그녀의 반응을 주의 깊게 살피고 그녀가 편안함과 기쁨을 느끼는 강도와 속도를 찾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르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여성은 가벼운 터치에 또 어떤 여성은 조금 더 깊은 자극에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화와 관찰이 필수적입니다. 지금 이 느낌이 어때? 혹은 어떤 방식이 더 편안해? 와 같은 질문을 통해 그녀의 피드백을 받아들이고 그에 맞춰 당신의 방식을 조절해 나가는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질 안쪽에 위치한 G-스팟과 같은 부위도 여성에게 깊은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곳은 질 입구에서 35cm 정도 들어간 위쪽 질벽에 위치하며 개인차가 크지만 일부 여성에게는 강렬한 쾌감을 선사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손가락이나 적절한 도구를 사용하여 부드럽게 압력을 가하는 방식으로 자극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그녀의 반응을 살피고 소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프거나 불편함을 느낀다면 즉시 멈추고 그녀가 원하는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여성의 몸 전체가 감각의 보고라는 점도 잊지 마세요. 입술, 귀, 목덜미, 그리고 허리 아랫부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부위들이 성감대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키스, 귓가에 속삭이는 달콤한 말, 목덜미를 부드럽게 어루만지는 손길 등은 모두 그녀의 마음을 열고 긴장을 풀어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단순히 성적인 행위 이전에 애정과 보살핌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받는다는 느낌은 어떤 물리적인 자극보다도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마지막으로 관계는 끊임없는 배움의 과정입니다. 당신의 파트너를 이해하고 그녀에게 최상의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서는 항상 배우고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녀의 말을 경청하고 그녀의 몸짓을 읽으려 노력하고 무엇보다 그녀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이 모든 노력들이 모여 진정으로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조언들이 당신과 당신의 파트너가 더욱 깊은 사랑과 이해 속에서 아름다운 시간을 보내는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제 당신의 손과 마음으로 그녀에게 최고의 순간을 선물할 시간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당신의 파트너와 함께 새로운 대화와 탐험을 시작해 보세요. 그녀의 반응에 귀 기울이고 그녀의 행복을 위해 기꺼이 노력하는 당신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녀는 분명히 당신에게 더 큰 사랑과 만족으로 화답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그녀에게 따뜻한 관심을 표현하고 관계의 새로운 장을 열어보세요. 당신의 작은 노력 하나하나가 그녀에게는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관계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자극 방법과 그 중요성에 대해 심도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여성의 몸은 마치 잘 조율된 악기처럼 섬세한 연주를 통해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연주는 단순히 기술적인 숙련도를 넘어 연주자의 감정과 의도가 깊이 담겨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당신은 이 연주에 대한 지휘자이자 연주자입니다. 당신의 손길, 당신의 말 한마디, 당신의 눈빛 하나하나가 그녀의 경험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감정적 교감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성은 남성보다 훨씬 더 감정적인 연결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단순히 육체적인 쾌락을 넘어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 그리고 깊은 유대감을 느낄 때 비로소 몸과 마음이 활짝 열립니다. 이는 관계의 전 과정에 걸쳐 지속되어야 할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관계 전에는 따뜻한 포옹과 진심 어린 대화로 그녀의 하루에 관심을 표현해 주세요. 피곤하지는 않은지, 어떤 고민이 있었는지 등을 물어보며 그녀의 마음을 읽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일상에서의 친밀함이 쌓여야만 특별한 순간에도 진정한 연결이 가능해집니다. 관계의 시작은 서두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애무와 부드러운 터치로 그녀의 몸과 마음이 충분히 이완될 시간을 주세요. 이때 혀와 입술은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입술로 부드럽게 그녀의 목덜미를 따라 내려가거나 귓불을 부드럽게 핥아주는 것만으로도 그녀의 몸에 미세한 전율이 흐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귀는 예상외로 매우 민감한 성감대 중 하나입니다. 귓가에 숨결을 불어넣거나 혀로 귓바퀴를 조심스럽게 어루만지는 것은 그녀의 흥분을 고조시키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때 사랑스러운 속삭임을 더한다면 더욱 드라마틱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클리 자극에 대해 좀 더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은 여성 오르가즘의 핵심이자 가장 민감한 부위입니다. 절대 강하게 직접적으로 자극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자극을 피하는 것이 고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치 얇은 유리 조각을 다루듯 섬세하고 부드러운 터치가 필수적입니다. 처음에는 클리 주변 부위를 원을 그리듯 마사지하며 그녀의 반응을 살피세요. 손가락 끝으로 가볍게 스치거나 혀를 사용하여 부드럽게 핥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혀의 부드러움과 침의 촉촉함이 어우러져 섬세한 감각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압력보다는 리듬과 부드러움입니다. 그녀의 흥분이 고조됨에 따라 조금씩 강도나 속도를 조절할 수 있지만 항상 그녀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10초라는 짧은 시간 동안 집중적이고 섬세한 혀의 움직임은 그녀의 몸을 전율하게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마치 파도처럼 밀려왔다 사라지는 부드러운 자극이 그녀를 절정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또한 G-spot 자극은 모든 여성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약 60%의 여성에게는 매우 강력한 성감대가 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질 안쪽 벽에 위치하며 손가락이나 성기 혹은 섹스토이를 이용해 자극할 수 있습니다. G-spot을 자극할 때는 부드러운 곡선 형태의 손가락이나 기구를 사용해 질벽의 윗부분을 긁듯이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압력을 가하듯이 지그시 눌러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그녀의 몸이 충분히 이완되고 흥분된 상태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불쾌감이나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대화와 관찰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녀가 어떤 느낌을 받는지 솔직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도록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그녀의 신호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A-spot 자극은 피스톤 운동과 관련이 깊습니다. 질 내부에 위치하며 특정 각도와 깊이로 삽입되었을 때 자극될 수 있습니다.
이는 파트너와의 움직임 속에서 자연스럽게 발견될 수 있는 부분으로 다양한 자세를 시도하며 서로에게 가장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움직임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서도 소통과 피드백은 필수적입니다.